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마크 스킨을 만들어 볼 겁니다. 네, 제가 원래 이 스킨 하려다가 가을이잖아요. 가을 패션으로 스킨을 만들어 보려고요. 네. 가을하면 요 색깔로 일단 옷 색깔을 칠해줍니다. 네, 일단 저처럼 요걸 까시고요. 옷을 일단 색칠해줍니다. 요렇게 색칠해주시면 되고요. 이게 파라면 같이 옆에도 돼요. 파는 저는 그냥 괜찮아요. 자, 이제 바지를 한번 해볼 겁니다. 네, 바지는요, 환하게 요 빨간색으로 한번 칠해보겠습니다. 너무 피색깔 같아가지고 바꿔주었고요. 좀 어두운 색깔. 이렇게 바지를 칠해주시고요. 네, 이제 한번 색깔을 한번 코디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됐고요. 신발은 무슨 색깔로 할까요? 신발은 노란색이 낫겠죠. 완전 가을 풍기가 물씬하네요. 자, 이제 얼굴을 칠해줍니다. 얼굴은 눈, 코 다 없애고요. 빡빡이 되고요. 네, 입도 없애고. 잔인하죠. 잔인하죠. 잔인해요. 자, 이제 머리카락을 해줄 겁니다. 머리카락은 갈색 같은 걸 추천하고요. 갈색 같은 그런 가을 향이 많이 나는 그런 걸로 추천하고요. 옷 색깔은 무슨 색깔이야? 요거 아니고 이거 맞나? 어쩌다가 잘못했는데, 이거 아닌데. 그래, 요거다. 근데 주의할 점이 팔에다가 머리카락이 색칠 안 되게 주의해주세요. 팔에다가 머리카락이 색칠 안 되도록. 한 갈래로 한 머리를 할 겁니다. 저기도 이상하니 이렇게 꼼꼼하게 칠해주시고요.
요렇게 해주시고, 이제 흰색을 준비합니다. 눈 쪽을 당황하지 않고 다시 하나 콕 집고, 다시 당황하지 않고 눈 쪽을 해줍니다. 이거 아닌데. 자, 이렇게 흰색 키로빈을 만들어 놓고 죄송합니다. 자, 가을 색깔이 물씬하는, 으! Oh my god. 방금 제 목소리 어떻게 됐죠? 으! 입은 다음 색깔. 아, 제모 칠해지는 건 실수입니다. 요렇게 입을 칠해주시고, 자, 이제 목을 만들어야죠. 아닌데? 목 만들어. 네, 뭔가 실패야. 아닌데? 자, 이렇게 목을 만들어 주시고요. 네, 그 다음 뭐 할 거냐면요. 머리에 뭘 꽂아야 되는데, 에메랄드, 머리띠, 어호호호호, 머리띠가 이상하네. 그래서 저는 마음에 드니까 넌 드릭하고, 이렇게 앞에는 완성되고, 한번 해볼게요. 저는 스킨 이거니까, 어디 보자. 색깔을 맞추어야 하는데요. 색깔이었나? 맞네. 일단 머리를 다 색칠해. 귀는 만들어도 되는데, 전 귀를 안 만들었습니다. 귀는 안 만들었고요. 이거 하지 말고 모자를 합시다. 모자. 아니, 그냥 이거 합시다. 이런 변덕쟁이. 요 색깔 바꾸요. 옆으로.
샥샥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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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샥 해주시고, 바지 무슨 색깔이었지? 이 색깔 아니고 옆으로 꼭 신기한 게 한 면만 이렇게 하셔도 아실 거예요. 나중에 앞으로 보고 귀찮겠지만 이래야 됩니다. 색깔을 꼭 맞추어야 해요. 안 그러면 뭐 이상하게 돼요. 알 수 없어. 알 수 없이 이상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 똑같이 머리는 똑같이 안 되네. 머리는 똑같이 안 돼요. 머리는 귀차니즘이어도 그냥 해야 돼요. 제일 많은 저쪽을 하고 머리는 안 됐어. 머리는 안 됐어. 저는 차례차례대로 합니다. 근데 제가 지금 순서가 바뀌어가지고 많이 헷갈리네요. 이거 뒤. 머리는 이 색깔이었나? 맞고 계속 맞는데. 머리는 어떻게 할까요? 머리는 길게 합시다, 그냥. 머리는 길게 하고, 그렇게 길게는 안 할 겁니다. 뒷모습, 옷을 이렇게 하면 다 같이 된다는 센스. 처음에 저희가 몰랐는데 진짜 이렇게 됐고, 여기도 됐기도 해주는 센스. 그 다음 손을 다시, 저는 밝은 색깔을 좋아하니 이런 색깔을 이걸로 바지 색깔이나 배복고 칠하고 뒤태리 해주시고, 뒤에 슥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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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슥슥. 두 칸을 했죠?
자, 봅시다. 두 칸 맞네요. 자, 이제 뒤쪽을 다시 한번 요 색깔이 맞는지 보고, 네, 이건 뭐냐면요, 위에서 봤을 때 있는 겁니다. 위에서 봤을 때 놓고 위에서 봤을 때고, 위에서 봤을 때고, 그 다음 옷은 무슨 색깔이었지? 색깔이고요. 나중에 겨울 되면 또 겨울 무늬 할 겁니다. 좀 잔인하지만 목을 해줍니다. 많이 좀 잔인한. 이렇게 해주시고, 이상해 광고가. 추가하기 눌러주시면 되고요. 네, 추가하기 눌러주시고 여기서 보시면 응? 왜 이상하지? 왜 안 되지? 이 스킨 아니었는데. 자, 다시 실수 인정하고 다시 봅시다. 이게 안 돼요. 진짜 거의 가끔 가다가 안 돼요. 그리고 추가하기 눌러주시고 또 이렇게 해가지고 많이 많이 해야 잘 적응이 된다는. 저도 귀찮아요. 행운의 3! 행운의 3이란다. 아, 짜증나. 이 스킨 싫다고. 이상하다고. 이 스킨 이상하다고 싫다고. 이 스킨 이상하다고 싫다고. 제발 내 스킨 돌려줘. 내가 그 힘들게 만든 스킨 돌려줘. 아, 짜증나. 우와, 귀엽다. 짜증난다.
이 스킨 싫어. 내 스킨 돌려줘. 돌려주라고. 아, 진짜 이런 이상한 광고가 다 있어. 아, 짜증나. 네. 이렇게 몇 분 정도 지나면 갤러리에 저장돼 있을 거예요. 그때까지 참고 또 참아요. 그러면 그때 다시 보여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